나 네일 하고 싶은데 이런 거 어때?
아, 이거는 근데 모델 손이 너무 예쁜 것 같아.
음, 그럼 이건?
아, 이것도 손에 비해서 네일이 너무 화려하지 않나?
음, 네일, 여긴 다 이런 사진밖에 없는데? 나 뭐 해야 돼?
이런 거 막 미리 볼 수 있는 앱 같은 거 있으면 참 좋겠다. 그런 거 없나? 안녕하십니까. 대구과학대학교 뷰티디자인과 It's Beautiful Life, 뷰티풀 라이프 팀입니다. 저희가 제안하는 창업 아이디어는 네일 디자인을 내 손 위에서 미리 확인할 수 있는 에이알 기반 네일 시뮬레이션 앱 네일온미입니다.
네일을 받아보신 분이라면 한 번쯤 경험하셨을 것입니다. 사진에서는 예쁘고 손 모양과 잘 어울려 보였지만 막상 시술을 받아보면 기대와 전혀 다르거나 어색해서 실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저희도 뷰티 디자인과에서 네일 실습과 수업을 진행하며 직접 샵에서 네일을 받을 때 이런 문제를 반복적으로 겪어왔습니다. 예뻐 보여서 선택했지만 시술 후 어울리지 않아 비용과 시간을 아깝게 느끼는 일이 많았습니다.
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문제의식을 발견했습니다. 그렇다면 네일 디자인을 실제로 하기 전에 미리 내 손 위에 올려볼 수 없을까? 이 질문에서 출발해 탄생한 서비스가 바로 네일온미입니다.
네일온미는 휴대폰 카메라로 손을 비추기만 하면 에이알 기술을 통해 선택한 네일 디자인이 실시간으로 내 손톱 위에 자연스럽게 적용되는 앱입니다. 시술 받기 전에 디자인이 내 손 모양, 피부톤과 어울리는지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얼굴에는 다양한 필터가 존재하지만 네일에 특화된 실시간 에이알 시뮬레이션 서비스는 부족합니다. 저희는 이 기술을 네일 시장에 최적화하여 사용자가 다양한 디자인을 편하게 시도해보고 최종 선택까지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자 했습니다.
또한 이 앱은 네일샵 원장님들께도 새로운 홍보 플랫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원장님들은 본인의 디자인 이미지를 앱에 업로드해서 고객에게 직접 홍보할 수 있고, 사용자는 마음에 드는 샵을 선택해서 해당 디자인을 바로 내 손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는 고객과 샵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이중 혜택 모델입니다.
사용자는 인터넷에서 찾은 디자인 사진을 직접 업로드해 자신만의 취향을 반영한 디자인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즉, 누구나 원하는 디자인을 자유롭게 테스트할 수 있는 개인 맞춤형 플랫폼입니다.
네일온미가 상용화되면 네일 디자인이 안 어울릴지도 모른다는 불안?
샵을 방문했다가 실망하는 헛걸음,
돈과 시간을 들였지만 만족스럽지 못한 경험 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
네일 선택 과정에서 발생하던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서비스입니다. 지금까지 뷰티풀 라이프 팀의 네일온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